사람이 죄에 빠지지 않는 첫 번째 길은 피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러운 것, 악한 것, 그리고 합당하지 않은 것을 조심하고 피할 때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음란의 죄도 먼저 유혹될 만한 것을 피할 때 그 죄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죄에 빠지지 않는 두 번째 길은 죄로 얻는 기쁨보다 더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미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란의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부부 사이를 더 가까이 하고 가정생활을 통한 하나님 주신 진짜 행복을 얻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세 번째 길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 죄의 결과를 미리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길은 피하는 것이고, 두 번째 길은 죄보다 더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이 죄에 빠지지 않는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음란한 여자의 외모나 화려한 눈꺼풀을 보지 말라 그 말씀을 하시는데, 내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그 결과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죄의 결과가 뭡니까? 사람이 음녀의 그 화려한 말과 또 여기 눈꺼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화장을 한 걸 말하겠죠. 화려하게 화장한 거기에 마음이 쏠렸다가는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한 조각 떡만 남게 된다. 가지고 있는 걸 다 뺏기고 빈털터리가 된다. 그렇게 말했고, 그리고 어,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합니다. 결국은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된다. 죄의 결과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해서 아, 음란의 죄 앞에, 음란 유혹 앞에 대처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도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여러분 불을 품에 품고 싶은 그런 마음의 욕망이 일어날지라도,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모닥불 같은 걸 피워놓고 있으면 이게 불을 가만히, 요즘 뭐 아이들 불멍이라 그러는데 불을 보고 이렇게 멍하게 앉아있다 보면 아무 생각이 안 나죠. 그러다 보면 불에 손을 가까이 대고 싶은 이런 충동이 일어나는데, 만약 그렇게 해서 그 충동대로 불에 손을 가까이 대면 결국은 손을, 손을 대는 거죠. 옷이 다 타지 않겠냐 그렇게 말하고, 그 결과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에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숯불이 따뜻하다고 그 위에 올라서려고 해보면 그 발이 다 타버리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서는 음란의 유혹을 가까이 하면 그 결과는 벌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벌이 있다. 벌 받는다.
자, 여러분 삼십 절에서는 또 배고프다고 남의 것을 도둑질하면 일곱 배나 갚아야 되는 결과를 낳게 된다, 그 말을 하죠. 도둑이 만일 주릴 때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 배를 갚아야 하리니. 배고프다고 해서 여러분 남의 것을 훔쳐 먹을 때, 아, 저 사람아 배고프니까 저렇게 훔쳐 먹었겠지 하고 동정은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들키면 일곱 배를 갚아야 된다. 그러니까 작은 그 떡 하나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나중에 그 결과는 일곱 배나 갚아야 되는 이런 것이 있는 것처럼 삼십일 절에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음란의 죄의 결과는 영혼이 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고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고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그 죄의 결과가 무섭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유혹은 달콤하지만 죄의 결과는 비참합니다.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서 항상 그 죄의 결과, 비참한 결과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유혹이 일어날 때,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있을 때, 아, 이걸 내가 만지면, 이걸 내가 취하면 그 결과가 얼마나 무서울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고 이걸 마음에 새기는 것이 죄에 빠지지 않는 세 번째 길인 것입니다. 먼저 세상을 살아본 부모는 자녀들의 그 세상 경험이 적은 자녀들에게 이 교훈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 절부터 보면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먼저 세상을 살아온 부모는 이런 죄의 결과를 무수히 봐왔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이런 명령과 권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먼저 세상을 살아온 부모가 지금 자녀에게 교훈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아, 죄의 결과가 무서우니, 죄는 달콤하지만, 죄의 유혹은 달콤하지만 죄의 결과가 무서우니, 그러니 너는 항상 죄의 유혹 앞에서 죄의 결과를 생각하고, 그래서 이 부모가 지금 하는 이 명령과 이 교훈을 마음에 깊이 새겨서 죄에 빠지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잠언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는 항상 비참한 결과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은 비단 음란의 죄뿐만이 아니라 모든 죄가 다 그렇습니다. 죄 짓는 순간은 짜릿할 수 있지만 그 뒤에는 항상 비참한 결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죄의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만은 오늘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아 그래, 지금 마음에 혹은 눈에 좋아 보이는 뭔가가 있고 마음에 일어나는 죄의 충동이 있을 때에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성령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의 결과가 비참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다. 이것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게 지혜죠. 이 지혜를 가지고 죄짓고 난 이후의 결과를 미리 생각하는 이, 이 생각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찾아오는 모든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